안녕하세요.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충북지부 청원구 분회장 김설아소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부동산 인사이트에서 처음 인사드릴 수 있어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한 마음인데요. 앞으로 변화하는 부동산 시장 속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복잡한 제도와 정보를 쉽고 실용적으로 풀어드릴 수 있는 길잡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경험할 만한 임대차 계약 시 특약사항에 대해 간단하고 확실한 특약 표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쉽게만 보이지만 막상 마주하면 헷갈리는 게 바로 주택 임대차 계약서인데요. 부동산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나 경험이 많은 투자자분들도 예상치 못한 조항 하나로 분쟁을 겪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과연 계약서 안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무엇인지, 또 불리한 조건은 어떻게 피해갈 수 있을지 오늘 이 시간에 임대차 계약서를 쓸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항목들과 현장에서 실제로 자주 발생하는 실수들에 대해서 핵심만 콕 찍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는 집을 빌려주고 빌리는 사람들이 서로의 약속을 글로 남기는 중요한 문서입니다. 보통은 소유자가 맞는지, 집의 위치, 면적, 월차임과 보증금 조건, 그리고 집을 나갈 때 어떻게 돌려놓아야 하는지까지 계약서에 적게 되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대부분 잘 알고 계시지만 오늘은 특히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특약사항에 대해 집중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계약서 맨 아래쪽에 짧게 적힌 몇 줄이지만 이 특약사항이 나중에 분쟁을 막고 내 권리를 지켜주는 핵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내용을 꼭 적어야 하고 어떻게 써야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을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임대차의 경우 빈번히 발생하는 분쟁으로는 수리와 유지보수 관리에 문제가 있는데요. 특약사항을 쓸 때는 애매한 표현보다는 구체적인 표현으로 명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수도관 누수, 전기배선, 보일러 고장 등 건물의 노후로 인한 구조적인 보수는 집주인이, 벽지 마모, 전구 교체 등 경미한 부분은 세입자가 수리 보수하여 기간 만료 시 정상적인 사용에 따른 마모는 원상복구하지 않기로 한다. 이렇게 누가, 언제, 무엇을 책임져야 하는지 정확하게 명시하셔야 나중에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에어컨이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이나 집안에 있는 비품들도 꼭 특약으로 적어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주인이 냉장고나 세탁기를 함께 제공한다고 해도 그 물건이 어떤 상태인지, 고장났을 때 누가 고쳐야 하는지, 또 퇴거 시 서로 다르게 기억해서 분쟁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럴 땐 이런 특약으로 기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도어락은 임차인의 편의를 위해 제공하며 고장 시 수리는 임대인이 부담하고 퇴거 시 반납 의무 있음. 이렇게 물건의 용도, 책임, 반환 여부까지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나중에 걱정하실 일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몇 년 전 제가 중개하면서 현장에서 겪은 일인데요. 집주인이 무척 아끼던 큰 화분이 단독주택 입구에 놓여 있었고 부피가 커서 그 상태로 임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계약 중간에 집을 방문했더니 화분이 파손돼 있었고 집주인도 많이 속상해하시고 세입자 역시 실수였다고 인정하셨지만 결국 별도의 책임을 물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양쪽 모두 난처해지기 때문에 특약에 화분 관리나 반납 의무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줬다면 부드럽게 정리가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계약을 중간에 종료하거나 계약 종료 시 위약금의 조건도 특약으로 꼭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보통 임대차 계약은 기본이 2년이지만 중도에 계약을 종료하거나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그럴 땐 특약으로 미리 정확하게 적어두셔야 나중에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약 기간은 2년으로 연장이 가능하고 기간 전 중도 해지 시 새로운 임차인이 입주 전까지 월차임, 관리비와 중개보수는 임차인 부담으로 한다. 이 한 줄만 잘 적어놔도 중도 해지 시 월차임과 관리비, 중개보수 등의 지급 주체를 특정하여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벌어지는 분쟁을 깔끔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넷째로는 장기수선 충당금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파트나 연립주택처럼 공동으로 쓰는 건물의 엘리베이터나 외벽, 지하 주차장 같은 공용시설을 고치기 위해 매달 조금씩 모아두는 비용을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합니다. 이건 원래 집주인, 즉 임대인이 내야 하는 금액인데요. 실제로는 세입자가 관리비에 포함되어서 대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나중에 집주인이 그 금액을 돌려줘야 할 의무가 생기는데요. 돌려받지 않기로 한다 또는 돌려받기로 한다라는 내용이 특약에 적혀 있으면 분쟁 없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특약사항은 단순히 덧붙이는 문장이 아니라 계약 당사자 간의 권리와 책임을 정확하게 정하는 아주 중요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반드시 서면으로 남겨야 법적인 효력이 생기는데요. 서류에 썼다면 꼭 양쪽 모두의 서명이나 도장이 있어야 하고요. 혹시 구두로만 이야기하셨다면 최소한 문자나 메신저로 기록을 남겨두시는 걸 꼭 권장드립니다. 작은 한 줄의 문장이 큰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서 작성할 때 많은 분들이 쉽게 놓칠 수 있는 특약사항의 중요성과 작성 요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부동산 계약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니라 내 권리와 재산을 지키는 중요한 법적 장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나중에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조항이 될 수 있습니다. 계약 전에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하고 계약 시 정확하게 기록을 남기는 것, 그것이 안전한 임대차 계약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생활에 꼭 필요한 부동산 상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청원구 분회장 김설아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